오늘 봉인하고 열쇠를 조각냈다. 여왕을 깨우지 말라? 싫은데? 깰 건데? 갔다와.
응, 이거 내가 그 활, 활이 레벨이 낮아서 내구도가 빨리 달래.
인정. 다들 잘 지냈어? 거긴 어떻고? 형신은 어, 얘 내 그거 화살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냐? 애들 척추로 모아서 지네 마냥 만들었네. 스크. 어, 이거 해놔야겠다.
으아!
멋, 멋있다. 화륵화륵. 더, 더 멋있. 어, 뭐야? 해, 해골은 쏙 감추는데? 야바이 지금 들고 있을까요? 안 들고 있을까요? <laughs>
<laughs>
정답은 들고 있다였습니다.
갑시다.
가볼까? 다들 본메스 이런 거 있나?
나 있지.
나, 어, 돌았어.
오케이.
예?
열어볼게요. 치크. 와! 팅팅팅팅. 우후! 오, 야, 여는데 좀 오래 걸리는데.
오, 문 닫았나? 와, 이걸로 지금 휴식하면 시간 다 뺏어 먹죠?
그니까 이 새끼들 똑똑하네. 끼리끼끼끼. 쩍. 오, 쉴드까지.
나이트 쉴드.
해충 성체 좋아.
자, 해충성체.
내가 본메스 쓸게.
어,
갑시다.
맞아. 어디야?
여기, 여기 길인가?
어?
어, 앞뒤로 길이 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아직, 아, 아직 아니, 아닌데?
어, 여, 여왕이, 어, 여왕 어디 있지?
우와, 떴어, 떴어, 떴어. 알이 있다.
어, 나 해골병사 소환.
이거, 이거 처리하고. 이거,
어 뭐야 뭐야 여왕 내 앞에 내 앞에 있어. 깜짝 놀랐네.
나, 오케이, 나 해골병사 소환했고.
영상?
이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와, 개 크네, 진짜.
헉, 미친, 미친.
뭐야?
와, 피해 마법.
오케이, 불 던지고.
어, 내가 강화되네.
별로 안 아픈데?
꼬리, 꼬리.
땡겨서, 혁, 땡겨서, 혁.
뭐, 뭐, 뭐. 오, 추적자 소환하네.
오 추적자.
오케이. 추적. 어, 자, 내가 불 써서 빠르게 잡몹 처리하고.
야 보스 와라 보스.
오케이, 쓰고.
보스 보스 일로 와. 이 뒤졌다.
스태미너 차면은 활 쏘고. 활 쏘고, 활 쏘고. 어디가 약점이지, 얘?
일로 와 임마.
약점 없나?
꼬리일 것 같은데?
일로 와.
빵, 빵! 불 사면타.
그래서 약하게 생겼다.
야, 근데 좀 지형 잘 골린 것 같은데? 꼈다, 꼈다.
인가?
살짝. 어. 나 숨어가지고.
일로 와 임마. 안 아파 임마.
와, 소리 봐.
뎃! 또 레이저 스켈레톤 소환하고. 얼마나 센지 봐야겠다.
어, 땅속에 숨었어.
야 뭐야?
오, 내, 이거 내 해골이야? 이제 우리 착한 친구.
아, 걔 보인다. 울프.
어, 야, <laughs> 스켈레톤 쓰다듬기가 되네. <laughs> 개귀엽네.
<laughs> 그래?
어, 날, 날 사랑한대.
<laughs> 날 사랑한대. 어디 갔어요?
아, 죽었음.
살짝 죽었어?
어, 어디 있어? 어, 어디야?
위에 층에 있어요, 위에 층에.
아, 도망갔어?
위층에?
미친, 쫓아가자.
어딨어, 어딨어?
예. 아니 근데 계단이 어디야?
그러니까 맵을 모르겠네.
와, 위층 높구나, 많이. 아, 여기 상처 여기 죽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gasps>
어디, 어디? 거기야? 거기?
보스, 보스
야, 이거 뭐, 이거 헤드, 헤드. 머리 때려야 돼, 머리. 머리 팔십, 팔십삼 들어가.
오케이. 어, 어디, 어디 층이지?
몸은 오십삼 들어가.
여긴가?
펜 된 것 같은데 방금?
너, 너네가 안 보여. 너네 어디? 아, 저 위에?
십오.
아예 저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어.
간다, 간다.
어이구, 어우, 좀 밀어대 이렇게 자꾸.
마나 쓰고 활로 벽.
아이고.
또 숨었어.
야, 우리 해,
아.
일 층, 일 층, 일 층 가자, 일 층 가자.
해골 온다. 다시 내려가는 거야?
일 층 가자, 일 층에 있다.
삼 층, 삼 층, 삼 층.
일 층.
저기 있다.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구 층? 아, 계속 올라가?
상처 그냥 편히 올라오면 되고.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다시 내려왔다. 다시.
오, 씨발.
여기 있다, 이 층에.
쓰는 중. 그때 그 자리. 야, 그래도 야, 해골이 잡몹 잡아주네. 아이, 아이, 개멍청한데?
음. 근데 이거 상철이랑 시체에서 싸면 템을 못 먹는데?
그니까. 아, 이게 마, 체력, 체력이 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해, 해골 보스는 무서워해가지고 안 들어간대? 어, 내가 보니까 때린다.
음.
어, 야, 해골 체력 많다, 그래도.
그렇네, 안 죽네 잘.
어, 탱탱한데? 활 쏘고. 뭐 애들 독이나 이런 거 안 쓰냐?
씨.
나 일단 혹시 몰라서 독포션 갖고 오긴 했는데.
이거지.
빰, 빰, 빰. 많았어. 마법 쓰고.
나 이거 각을 좀 벌려야겠다.
음.
같이 안 맞게.
체력 많아지면 해골 소환하고.
와, 또 숨었어.
나 위습등이 없어갖고 길을 모르겠네.
아.
오, 왜, 와, 이 새끼, 와, 뒤로, 뒤로 백 무빙 치네? 미친놈.
어디?
상철이 형 어디 있어?
어, 맨 밑에 층에 있어요.
맨 밑에?
같이, 가, 같이.
어, 독스네, 독스네.
기다려봐. 아, 독사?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무슨
새끼 추적자 다 잡고. 상처랑 위습등 배달 갈게. 맨 밑층 갈게, 나.
아, 새끼, 새끼 추적자 있어.
음. 기다려봐. 거의 다 왔어. 상, 아, 이거 상철형. 상철형 어디? 지금 집에서 다시 오는 중인가? 뭐야, 이거.
어그로 끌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나, 나랑 같이. 와, 내 꼬리.
위습등 안 가져가도 됩니다. 집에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 씨, 몸에 들고 있었는데.
아이고, 와, 깨무는 거.
저, 저, 저한테 잠시 오실래요? 돈 드릴게요.
왔다, 왔다.
잠깐만, 나도, 나도.
어, 다 일, 일 층 내려오자, 우리가.
인간이 어디갔어?
형, 형, 형까지 와.
오케이, 나이스. 물약 빨고.
쏘고, 쏘고. 아, 독스네, 독스네. 다행이다.
데또 레이저.
어, 야, 독, 나 독 없는데.
나, 나, 나 있어, 있어, 있어.
아니, 밀어내는 게 진짜 결받아.
기다려봐. 김, 김조 한번 내 쪽으로 와. 여기, 여기 계단. 독포션 뿌려놨어.
응.
내 새끼 추적자들 내가 잘 없애줄게.
아, 나 진짜 회복 좀.
오케이, 침 뱉기.
피를 좀.
아직 앞에 있는 중. 새끼 추적자. 자, 어우, 잡아줄게.
어, 방어했어.
와, 야, 마, 마법 있으니까 좋다. 시원하게 죽네, 새끼 추적자.
어. 마법으로 저거 좀 잘 지워줘봐.
어.
얘 잠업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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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팠어. 어딨어, 있어. 야, 근데 얘가 도망치면 우리도 살짝 휴식 템포 갖고 스태미너 채우고. 오케이. 써주고. 어, 번개 뭐야.
야, 이거 무기 내구도가.
와, 이게 배때기 뭐야. 와, 왜 이렇게 매끈해.
네, 어, 떨어진다.
와!
음.
어, 민규 조심.
지금, 지금, 지금.
극딜, 극딜.
<gasps> 잠깐만.
빰.
좀 쿨인디?
빰. 때려주고. 어, 야, 야, 잠깐, 잠깐. 아, 아, 내 해골이 어그로 잘 끈다. 탱킹 잘한다. 나이스.
와우, 뭐야.
그렇지. 야, 해골 어그로 나이스. 그럼 소환해야겠다. 데또 레이저.
아, 좀 차울, 채울라 하면 막 때리고, 채울라면 때리고.
보, 보스 일 층, 일 층.
음, 음, 독 안 아파.
빰. 빰 써주고.
로열 젤리 개꿀이고요.
피하고.
써주고.
피하고.
오케이. 야, 역시, 역시 에들링 팔백 시간에 무빙 해주고. 어, 야, 해골병, 야, 활병도 나오네, 나.
어우씨.
데또 레이저. 오.
나이스. 오,
그리고
제자리 점프.
오케이. 새, 새끼 추적자 나온다. 쏘고 뻥, 뻥 써주고.
어,
피 없으면 노래야 교대하죠, 교대.
방금 여왕 올라탈 수 있어.
피 없으면 노래하죠. 네, 맞다.
오케이, 오케이. 추적자 애들 한번 마법을 썰게. 오케이. 새끼 도망갔다.
다음 몸에서 내가 쓸게.
오케이, 오케이.
어, 방어했다, 방어했다.
본매스 아직 이 분 남았어.
응.
쓰고 빰, 빰, 빰 사면병 쓰고 화살.
아이고, 씨.
야, 내 거 해골 그냥 계속 밀빵 당해가지고 한 대를 못 치네. 넌 그냥 탱킹이나 해라. 죽었다. 그럼 데또 레이저 한 번 더 써주고 데또 레이저 써주고 화살 벽, 벽 어디 갔어? 어디 어디 어디야?
저쪽, 저쪽으로. 이쪽이에요, 이쪽, 저쪽.
오케이, 오케이.
아,
새끼 추적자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떼또 레이저 연속으로 써주고.
상처는 본매스 없지. 우리 일 분 이십 초 남아가지고 그때까지 살아야 돼.
네.
오케이.
그때까지 쓸 거니까.
화염, 화염으로 추적자들 좀 딜 할게. 딜로 써주고. 이거 이거 이거.
예. 어, 잡몹이 좀 진짜 많네.
그러니까 아 이게 던 잡몹 소환하는 게 킹받는다.
어.
야, 근데 나 깨달았어. 이 새끼가 왜 던, 보스가 여기 있는지. <laughs> 이거 안개지대 맵에서 했으면은 <laughs> 그냥 절대 못 잡음. <laughs> 음.
내까지 뚫고 갔을 듯.
어, 야, 내 해골 탱킹 잘한다잉. 생각보다.
그니까.
땅 끝까지 극딜 봐가지고.
저기 저기 위쪽.
어, 뒤, 뒤, 야, 불 타서 확인 가능?
음.
그쪽, 그쪽. 불 던진 곳.
우리 본매스 쓰고 가자.
오케이.
어.
삼십사 초. 안 끊기는 게 낫다.
인물적으로 모이는 게 나을 듯.
어, 중심, 중심부 뭉쳐가지고 본매스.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마. 오케이.
보면서 보면서 상철이 형 일로 와야 돼.
오케이. 새끼 다 잡았고.
영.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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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야, 근데 마법사 있으니까 훨씬 좋다, 진짜. 잡몹 처리가.
그러니까.
어. 아우, 아파. 그 다음 너네가 전의를 잘해주니까.
아이고, 아, 저 뒤까지 때리는구나 얘가.
아, 아, 아.
나이스 보호막. 어, 한 방에 깨지고요. 존나 아픈데.
뺐다가. 어, 또 숨었다.
스태미나 채우고.
어디 갔노?
떼또 레이저.
저 위쪽 위쪽인 것 같은데. 이 층 이 층에서 소리 들려.
상단, 상단, 오케이.
가자.
왼쪽 왼쪽이다. 형.
오케이, 오케이.
일 층? 어, 깜짝이야. 와, 와, 미친.
거기서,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 불 연속 따다당 써주고.
안개 속에서 그냥 뚫고 나오네.
스태미너 차면은 써주고.
아, 이 지형이 너무 안 좋은데 좀.
그러니까 어, 우리, 우리가 빼자, 이 새끼.
좀, 좀 뺄까? 오케이.
어, 추적자 뒤에 조심. 어, 해골, 야, 혼자서 추적자 두 명 맞고 있었어. 와, 이 착한 새끼 이거. 빵상 빵상.
한 번 더 쓰다듬어 줘야겠는데?
어, 그러니까 살짝 뒤로 빼고.
끝나고?
아니 이거 쓰다듬기 개는 게 개웃김 진짜.
<laughs>
어.
어, 꼬리 랍스터 같아.
그러니까 좀 솔직히 맛있어 보이긴 함. 떼또 레이저. 해골 하나 더 쏘고.
어디 어디지?
오케이, 오케이. 또 왔다 왔다 숨었다.
나이스.
극딜 극딜 거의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활 땡겨주고.
거기 거기. 죽어, 죽어.
잡는다 잡는다. 나이스.
야.
아, 깔끔하다.
영원하라.
아, 좋다. 야, 해골 끝까지. 야, 해골 한번 볼까 얼마나 센지?
왕족 갑각. 이거 이거
빵, 빵, 빵. 야, 우리 해, 해, 해골 한번 봐주, 구경해주세요.
왕족 갑각이라는 게 나와.
잘 버팁니다. 일 대일 시켜보자.
주 왕족 각각 몇 개 먹어.
세 개.
에, 요, 요거 하나 우리 스캐리가 잡게 해주면 안 돼?
내가 두 개.
한번 보고 싶어. 댐지 몇 되는지. 오, 육십일. 아, 개탱탱해.
와, 칼 거의 다 썼다.
어, 하나 죽었고. 또, 또 태어나지롱. 떼또 레이저 푸슉. <laughs> 개귀여워. 아니, 쓰다듬을 수 있는 게 개웃김.
<laughs>
<laughs> 나이스.
잘했어.
가자. 어, 활병도. 오, 좋아, 좋아. 밸런스, 밸런스 좋네. 랜덤 쇼긴 하지만.
음, 왕족의 갑각 이런 거예요.
끝인가? 와, 힘들다.
아, 이거 깃털하기 잘했다.
그리고 위쪽에 뭐 받칠 수 있던데.
위쪽에? 어, 갔다 올까?
응.
야, 이름이 멸치야.
진짜.
<laughs>
네. <laughs> 내가 지었어. <laughs>
떼또 레이저. 아, 개웃기네.
아, 이거
멸치 죽었는데?
어?
아, 이거 깃털
아무것도 안 했, 어, 아닌데 사라지. 멸치.
아,
아, 네, 두 마리 소환해가지고 죽었나 보다.
우리 멸치.
이거 깃털 기사하기 잘했다. 계속 날라가가지고 이 낙댐으로 죽을 뻔했어.
이건가?
이거 뭐야?
군락 권자.
어, 뭐 맞춰야 돼?
군락환자? 뭘 받쳐야 되는 거지?
어? 이거 혹시 대가리 받쳐, 대가리 받쳐야 되나?
부활시킨 거. 부활시킨 건가?
기다려봐, 한번 해볼게. 아, 아닌데? 대가리 아닌데?
뭐 고기 넣어도 안 되는데?
왕족의 왕족의 감각인가? 이거 이건가? 어, 뭐야, 아무
가깝도 안 될걸?
뭐지?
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뭐지?
뭔가 그, 돌아다니면 뭔가 알려주는 힌트가 있나?
군락의 권자가 뭐지?
군락관자.
내가 아까 갑각 먹고 뭐 만들라 그랬지? 까먹었어.
군락관자?
머리도 아니고 아무
뭘 주는 거야?
장인의 압축기 이거구나.
뭘 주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병사 트로피 세 개를 놓으면 재소환할 수 있대요.
아, 부활시킨 거네.
아,
음, 다음에 소환하고 싶으면 재소환하면 되겠다.
네.
오케이.
지금은 다시 별로 만나고 싶지가 않아. 근데 이거
어, 그 왕, 오! 성철형 야무지네.
왕족 각각 주는 거 보니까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장비가 있는 듯.
야! 어, 그 다시 소환하기 편하라고 하는 거 보면은 뭔가 있나 봐.
이거
뭐, 도망가.
장인의 압축기를 만들 수 있어.
님들 여기에요, 여기, 여기. 장인의 압축기?
음.
나 집에 가자.
장인의
오, 뭐야? 들어봐!
흑인이다.
아, 장
아, 흑인 친구다, 흑인 친구.
곡물을 형제와 함께 먹겠다. 물론 할 일이 끝난 건 아닌데 잿가루지대에서 검은 먹구름이 하늘 뒤덮고 왕은 불씨를 퍼뜨리고 있다. 아, 근데 씨발 우리가 깝쳤대. 전쟁 준비하래.
아씨, 우리가
음.
음, 지가
이, 아니 얘가 뭐 누구 여자친구였나 본데.
잡밥이잖아.
펑스.
마지막 보스의 여자친구다.
아, 그런 거야?
그니깐 <laughs> 반기를 들었다는 거 보면은 우리가 뭐 여자친구하다 잡은 거 아니야?
방금 좀 쌩얼이셨던 것 같은데?
그니까 좀, 좀 꿈, 남자친구 만날 때 꾸미시나 보네. <laughs>
그래, 자, 왕조에 가깝자. 음, 망막 생성이면 뭔가를, 뭔가를 방어해야 될 일이 있나 보네.
필토버 보세요. 음. 아, 장이, 어, 기계장치 스프링 뚫면은 또 뭔가 뚫리나봐. 그래서 된, 그렇게 된대.
음.
와, 씨, 이 탈모 카젝스. 뚜루루루루.
아, 나 달릴 거 생각하고 옷 벗고 왔는데 안 달려도 되는구나.
빠. 왜? 폭죽 던져, 폭죽 던져.
그렇죠.
찌. 어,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어, 오, 오.
뻥. 빵. 오케이. 다 왔나? 왔다. 자, 걸어볼까요? 똥! 오, 아!
이야. 어.
에이트르 회복 두 배. 이건 마법사가 얻어야겠네.
음.